안녕하세요, 취분남입니다. 3월 1일 NBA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샬럿 호네츠 대 밀워키 벅스. 샬럿은 밀워키를 상대로 85대 123 크게 패했으며 시즌 15승 43패 성적을 기록 중입니다. 마일스 브리지스를 비롯한 주축 선수들의 야투 난조 속에 리바운드 싸움에서 밀렸고 1옵션 라멜로 볼과 마크 윌리엄스의 결장도 이어졌으며 팀을 위한 꾸준히를 해주는 선수가 부족했던 경기였습니다. 또한 37%의 팀 야투 성공률에 그친 것도 패배의 원인이었습니다. 밀워키는 샬럿 상대로 123대 85 승리를 기록했으며 3연승 중에 시즌 38승 21패 성적을 기록 중입니다. 아테토쿤보가 24득점, 데미안 릴라드가 23득점 7어시스트를 올리며 강력한 원투펀치의 힘을 보여준 경기였습니다. 로빈 로페즈, 바비 포티스 또한 골밑을 사수하는 가운데 베스트호가 이타적인 플레이를 선보이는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크리스 미들턴의 연속 결장 공백을 말릭 비즐리가 충분하게 채워주고 있습니다. 샬럿은 라멜로 볼, 마크 윌리엄스가 결장하고 밀워키는 크리스 미들턴이 결장합니다. 양팀은 하루 휴식 후 홈과 원정을 바꿔서 펼쳐지는 리턴 매치입니다. 상대전 4연승을 기록 중인 밀워키가 이타적인 움직임 속의 화력 대결에서 우위를 보여줄 것으로 보입니다. 샬럿은 직전 경기에서는 밀워키와 정면 승부를 피하는 느낌이었는데 아무래도 공수 모든 부분에서 밀리기 때문에 이번 경기 또한 맞불 작전보다는 꾸역꾸역 득점하며 따라가는 양상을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나 희망적인 부분이라면 최근 7경기 5승 2패의 반등을 이끌고 있는 샬럿이 캐치앤슛의 파괴력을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슛이 터진다면 핸디캡 승부에서 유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밀워키는 다음날 시카고 원정 back-to-back 일정을 위해서 힘을 분산해야 합니다. 올랜도 매직 대 유타 재즈. 올랜도는 직전 경기 홈에서 브루클린 상대로 108대 82 승리를 기록했으며 최근 5경기 4승 1패 중입니다. 반케로와 아이작이 결장했지만 프란츠 바그너가 골밑을 장악했고 9명의 선수가 8득점 이상을 기록한 경기였습니다. 야투 난조에 시달렸지만 승부차에 힘을 냈던 콜 앤서니의 에너지도 폭발해 주었고 승리를 위한 선수들의 강력한 의지가 나타나면서 루즈볼 다툼에서 밀리지 않는 결과물로 나타났습니다. 유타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애틀란타 상대로 97대 124 패배를 기록했으며 샌안토니오 상대로 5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지만 연승 도전은 물거품 되었습니다. 콜린 섹스턴이 분전했지만 라우리 마카넨, 조던 클락슨의 야투가 침묵했고 리바운드에서 밀린 경기였습니다. 백코트 조합의 시너지 효과가 미비했으며 3점 슛이 실패로 돌아갔을 때 수비 전환이 느렸고 팀을 위한 꾸준히를 해주는 선수가 부족했습니다. 또한 빅 라인업을 가동할 때는 팀 기동력이 떨어지는 문제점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올랜도는 파울로 반케로, 조나단 아이작의 출전 여부가 불투명하며 유타는 오토 포터 주니어가 결장하며 워커 케슬러의 출전 여부가 불투명합니다. 팀 리듬에서 우위에 있는 올랜도의 승리가 예상되는 경기입니다.
바그너의 형제의 골밑 장악력이 유타 빅맨진보다 상대적으로 한 수위라고 보이며 유타의 올스타 라우리 마카넨이 최근 기대에 못 미치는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브루클린 네츠 대 애틀란타 호크스. 브루클린은 back-to-back 원정이었던 직전 경기 원정에서 올랜도 상대로 82대 108 패배를 기록했으며 최근 6경기 1승 5패 흐름 속에 시즌 22승 36패 성적을 기록 중입니다. 캠 토마스, 벤 시몬스가 결장한 가운데 미칼 브리지스를 비롯한 주축 선수들의 몸이 무거웠고 스위치 수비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상대 선수를 놓치는 장면이 많았으며 주전 멤버 싸움에서 밀렸던 경기였습니다. 20개의 턴오버를 쏟아내는 가운데 데니스 슈레더도 이날 경기에서는 신통치 않았던 상황이었고 garbage time을 허용했으며 39.7%의 낮은 팀 야투 성공률에 그쳤습니다. 애틀란타는 직전 경기 홈에서 유타 상대로 124대 97 승리를 기록했으며 2연승 흐름 속에 시즌 26승 32패 성적을 기록 중입니다. 트레이 영이 결장했지만 디온테 머레이가 17득점 11어시스트를 기록하며 백코트의 중심을 잡아줬고 2대2 게임을 기반으로 한 spacing을 통해서 분위기를 선점한 경기였습니다. 제일런 존스, 디안드레 헌터, 보그단 보그다노비치가 팀 분위기를 끌어올리는 3점슛을 성공시켜 주었고 또한 오콩우의 결장 속에서 페르난도와 클린트 카펠라가 골밑을 사수해 주었습니다. 브루클린은 캠 토마스, 벤 시몬스, 다리크 화이트헤드가 결장하게 되고 애틀란타는 트레이 영, 오콩우가 결장합니다. 양팀은 올 시즌 상대전 1승 1패의 결과가 나오는 과정에서 2점과 1점 차 승부를 펼쳤습니다. 애틀란타는 트레이 영이 결장하지만 백코트 싸움에서 우위를 바탕으로 유타의 공격 작업을 방해하며 애틀란타가 주도권을 가져갈 것입니다. 또한 애틀란타는 팀의 공수 밸런스를 잡아주는 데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해내는 디안드레 헌터가 복귀 효과가 나타나고 있으며 최근 두 팀은 수비에 많이 신경을 쓰는 모습입니다. 뉴욕 닉스 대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 뉴욕은 연속 경기 일정이었던 직전 경기 홈에서 뉴올리언즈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으며 시즌 35승 24패 성적을 기록 중입니다. 줄리어스 랜들, 아누노비의 결장이 이어지는 가운데 제일런 브런슨, 아이제아 하텐슈타인까지 추가적으로 결장한 공백이 크게 나타났던 경기였습니다. 2대2 플레이에 대한 수비에서의 문제점이 나타났으며 백코트 싸움에서 시너지 효과가 부족했던 탓에 추격의 흐름에서 분위기를 끌어올릴 수 없었습니다. 또한 승부처의 상대에게 3점 슛을 허용한 것이 패인이었습니다. 골든스테이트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워싱턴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으며 최근 5경기 4승 1패 흐름 속에 시즌 30승 27패 성적을 기록 중입니다. 전반전 무득점으로 침묵했지만 승부처의 스테픈 커리가 경기 막판 18점으로 해결사로 나섰던 경기였습니다. 합작했으며 앤드류 위긴스가 결장했지만 드레이먼드 그린이 공수 밸런스를 잡아주는 중요한 역할을 해내주었고 또한 클레이 탐슨, 쿠민가가 팀 에너지를 끌어올리는 활약을 선보였습니다. 뉴욕은 줄리어스 랜들, 아누노비, 미첼 로빈슨, 듀안 워싱턴 주니어가 결장하며 제일런 브런슨의 출전 여부가 불투명합니다. 골든스테이트는 앤드류 위긴스, 쿠이 산토스가 결장합니다. 뉴욕은 부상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하텐슈타인이 복귀하지만 팀의 1옵션이 되는 제일런 브런슨의 출전 여부가 불투명합니다.
골든스테이트는 다음날 토론토 원정 back-to-back 일정을 위해서 힘을 분산해야 하며 뉴욕 원정에서 2연패를 당하고 있습니다. 샌안토니오 스퍼스 대 오클라호마시티 썬더스. 샌안토니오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미네소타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5연패에 빠졌으며 시즌 11승 48패 성적, 서부 최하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데빈 바셀, 빅터 웸반야마가 분전했지만 제레미 소찬의 야투가 침묵했고 22개 턴오버를 쏟아낸 경기였습니다. 빅터 웸반야마의 휴식 구간에는 공격 리바운드 허용 이후 세컨 실점이 많았고 페인트존 안에서 고비 때마다 많은 실점을 허용한 것이 문제가 되었습니다. 또한 세컨 유닛 싸움에서 밀렸습니다. 오클라호마는 리턴 매치였던 직전 경기 홈에서 휴스턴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으며 6연승 흐름 속에 시즌 41승 18패 성적을 기록 중입니다. 에이스 자원이 되는 길저스 알렉산더가 31점을 득점하며 상대 코트를 휘젓고 다니고 해결사가 되었던 경기였습니다. 제일런 윌리엄스가 공격뿐 아니라 수비에서 높은 에너지를 뿜어냈으며 승부처의 리바운드와 박스아웃 등 기본에 충실했던 것이 승리의 원동력이 되어 주었습니다. 또한 챗 홈그렌이 18득점 13리바운드를 따내며 적극적인 골밑 돌파로 상대 수비에 허를 찔렀던 승리의 원동력이었습니다. 경기는 지역방어 수비에 고전하며 3점슛 실패 이후 속공을 많이 허용하는 샌안토니오의 모습이 나타날 것이며 오클라호마의 1옵션이 되는 길저스 알렉산더가 백코트를 장악할 것이고 garbage time으로 이끌고 갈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피닉스 선즈 대 휴스턴 로켓츠. 피닉스는 직전 경기 홈에서 레이커스를 상대로 123대 113 승리를 기록했으며 34승 24패 성적을 기록 중입니다. 브래들리 빌이 결장했지만 케빈 듀란트가 22점, 데빈 부커가 21점을 올리며 팀의 중심을 잡아준 경기였습니다. 리바운드 싸움에서 17개 마진을 기록하는 가운데 주전 싸움에서 판정승을 기록했습니다. 또한 컨트롤 타워로서 패스 능력이 좋은 너키치의 활약이 동반되었습니다. 휴스턴은 리턴 매치였던 직전 경기 원정에서 오클라호마 상대로 95대 112 패배를 기록했으며 1승 4패 흐름 속의 시즌 25승 33패 성적을 기록 중입니다. 팀 야투와 3점슛 성공률이 바닥을 쳤던 경기였습니다. 세컨 유닛이 가동될 때는 유기적인 움직임 속에 2대2 플레이에서 파생된 찬스를 만들지 못했고 또한 백코트 에이스가 되는 프레드 밴블릿의 연속된 턴오버가 팀 분위기를 가라앉게 만들었습니다. 피닉스는 브래들리 빌이 결장하며 에릭 고든의 출전 여부가 불투명합니다. 휴스턴은 스티븐 아담스, 타리 이슨이 결장합니다. 피닉스가 화력 대결 구도에서 우위를 보여줄 것입니다. 휴스턴은 지난 맞대결 홈에서 114대 100 승리를 기록하며 첫 번째 대결 패배를 서력했으며 홈경기 일정에서 피닉스가 지난 패배를 되갚아 줄 것으로 예상되지만 핸디캡 승부에서 욕심은 금물입니다. 덴버 너게츠 대 마이애미 히트.
덴버는 직전 경기 홈에서 새크라멘토를 상대로 117대 96으로 승리했습니다. 요키치가 트리플 더블을 기록했으며 자말 머레이가 32점을 득점하며 팀 상성상 불리한 새크라멘토를 가볍게 제압했습니다. 또한 칼드웰 호프의 3점 슛이 빛난 경기였습니다. 마이애미는 back-to-back 원정이었던 직전 경기 원정에서 포틀랜드 상대로 106대 96 승리를 기록했으며 5연승을 기록 중입니다. 기존 부상자 이외에 마스 브라이언트가 징계로 결장하고 타일러 헤로가 부상으로 두 경기 연속 추가적으로 결장했지만 지미 버틀러가 22점을 올리며 해결사로 나서주었습니다. 테리 로지어가 복귀하여 19점으로 지원을 해주었으며 팀 야투와 3점슛 성공률에서 우위를 기록하는 가운데 승부처의 단단한 수비력을 선보였습니다. 또한 뱀 아데바요의 리바운드와 야투가 중요한 순간마다 터져주었습니다. 상대전 3연승을 기록 중인 덴버가 니콜라 요키치와 득점력이 물오른 자말 머레이를 중심으로 화력 대결에서 우위를 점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반대로 상대의 장단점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맞춤형 수비 전술과 선수 매치업을 가져가는 마이애미의 시스템 농구가 위력을 발휘하고 있는 타이밍이기도 합니다. LA 레이커스 대 워싱턴 위저즈. 레이커는 직전 경기 클리퍼스를 상대로 승리했으며 시즌 32승 28패를 기록 중입니다. 상대적으로 전력이 강한 클리퍼스를 상대로 벤치 싸움에서는 밀렸으나 주전 멤버 구간 르브론 제임스와 앤서니 데이비스의 two-man game이 경기를 지배했고 디안젤로 러셀의 외곽 지원이 승리의 요인이었습니다. 워싱턴은 직전 경기 홈에서 골든 스테이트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으며 12연패 중에 시즌 9승 49패 중입니다. 리바운드 싸움에서 밀리고 20개 턴오버를 쏟아내는 가운데 수비에서 많은 문제점이 나타났던 경기였습니다. 팀이 흔들릴 때 중심을 잡아줄 수 있는 선수가 부족했고 에이스가 되는 카일 쿠즈마가 27점을 올려주었으나 휴식 구간에는 팀 생산성이 떨어졌으며 롤 플레이어들의 움직임도 부족했던 상황이 계속 연출되었습니다. 또한 승부처의 속공을 많이 허용했으며 백코트 싸움에서 밀렸습니다. 레이커스는 빈센트, 밴더빌트, 캠 레디쉬, 막스 스트러스가 결장하며 워싱턴은 데니 이브다야, 이샤야 리버스가 결장하며 빌랄 쿨리발리의 출전 여부가 불투명합니다. 상대전 2연패를 당하고 있는 워싱턴은 에이스 자원이 되는 카일 쿠즈마가 복귀했지만 리빌딩의 버튼을 누른 상황에서 뒷심이 부족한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레이커스는 지난 경기 클리퍼스를 잡았지만 주전 멤버들의 출장 시간들이 너무 많았고 일정은 강행군의 연속이며 핵심 선수들의 피로 누적이 걱정됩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를 원하신다면 고정 댓글란 가족방 입장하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